12월 27일 속회공과 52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속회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79장 주 예수의 강림이 찬송하시고 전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예수의 강림이 가까우니 저 천국을 얻을 자 회개하라. 주 성령도 너희를 부르시고 무천사도 나와서 영접하네. 주 예수님 너희를 찾으시니 왜 의심을 하면서 오지 않나. 온 세상 죄 담당한 어린 양은 죄 많은 자 불러서 구원하네. 이 세상에 즐기는 재물로는 내 근심과 고초를 못 면하리. 또 숨질 때 위로를 못 얻으며 저 천국에 갈 길도 못 찾으리. 내 아버지 주시는 생명 양식 다 배불리 먹고서 영생하라. 곧 의심을 버리고 주께 오면 그 한없는 자비를 힘입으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2024년도도 이제 얼마 남기지 않고 아버지 저희들 마무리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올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주님이 주시는 많은 은혜와 감사가 넘치는 한 해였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저희들 아버지 이제 2025년 새해를 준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새롭게 임명된 많은 임직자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한 해를 또한 준비하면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성령님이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능히 감당하고 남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귀한 은혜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누고 베풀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시며 주님 일을 감당함으로 인하여 주님께서 이 많은 은혜를 주셨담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고백할 수 있게 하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충성된 일꾼으로 아버지 주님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고3 수험생들 이제 대학 진학을 놓고 많은 염려하고 고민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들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한 기도한 대로 주님 그들이 원하는 곳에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곳에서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고 아버지 또한 귀히 사용되는 일꾼들로서 성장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무엇보다 주님을 나타내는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귀한 자들로 아버지 삼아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사업장에서 아버지 많은 고민을 가운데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모든 고민으로부터 해결받을 수 있는 아버지 길을 열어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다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아버지 병들어 병원에 계시고 입원 중에 계시고 요양원에 계시는 많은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여 기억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필요한 곳에 주님의 손길을 어루만져 주시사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안정 찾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날마다 기쁨이 넘쳐나며 주님 나라 소망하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로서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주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또한 아버지 하나님께서 새해에는 많은 것들을 계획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그 계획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주님이신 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들을 모든 것을 해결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지혜와 권능의 팔로 붙잡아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하나하나 이루어나갈 때마다 주께서 동행하여 주셨기만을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또한 주님 앞에 아버지 계수할 때 잘했다 칭찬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한 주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방글라데시에 건축하고 있는 아버지 교회 성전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사 여러 가지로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주님 아버지 그 모든 길을 주님께서 열어주시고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면서 또한 아버지 좋은 아름다운 교회로 건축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곳에서 많은 주님의 일꾼들, 주님의 자녀들이 아버지 하나님이셔 주님의 말씀을 들고 세계 곳곳에 나아가 전할 수 있는 귀한 아버지 또한 성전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곳에서 주님 앞에 날마다 예배를 드리시고 찬양하며 기뻐하며 경배하는 귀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속회로 모이는 곳곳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셔 나눔을 베풀고 또한 아버지 주님 함께하기에 부족함없는 속회들로 주님 도와주시고 성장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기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22장 1절부터 21절까지 우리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또 그가 내게 말하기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된지라. 주 곧 선지자들의 영의 하나님이 그의 종들에게 반드시 속히 되어질 일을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보내셨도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이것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네 형제 선지자들과 또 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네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개들과 점술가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는 다 성 밖에 있으리라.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하시더라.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리라 하시더라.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다 같이 봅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은 한 천사를 통해 새 하늘과 새 땅 그리고 새 예루살렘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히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죽음도 슬픔도 고통도 없는 완벽한 곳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신 약속을 믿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첫째, 영원히 왕노릇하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에서 흘러나온 맑은 생명수가 거리 한가운데로 흐르는 곳입니다. 강 양쪽에는 달마다 12가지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고 그 나뭇잎은 만국 백성을 치료하는 약으로 쓰입니다. 그곳에 다시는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안에 있어서 종들이 하나님을 섬기며 그분의 얼굴을 뵙습니다. 종들의 이마에는 모두 하나님의 이름이 적혀 있는데 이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을 뜻합니다. 새 예루살렘인 하나님 나라에 입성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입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완전한 화해를 이루었기에 대면하여 하나님을 섬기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을 하게 됩니다. 왕노릇은 상대방을 굴복시키는 권력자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왕처럼 존귀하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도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사망 권세에서 해방되어 왕과 같이 존귀하게 됨을 믿어야 합니다. 둘째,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예언의 말씀은 신실하고 참되며 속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롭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속히 오실 예수님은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복 주시는 분입니다. 당시 성도들은 극심한 박해와 고난 속에 있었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주님이 오셔서 믿음을 지킨 자에게 상 주신다는 말씀은 인내와 믿음을 갖게 했습니다. 처음과 마지막이며 시작과 끝이 되신 주님이 오시면 행한 대로 갚아주시기에 우리는 불의와 더러움에서 떠나 의롭게 살아야 합니다. 속히 오실 주님, 상 주시는 주님, 빛나는 새벽별 되시는 주님을 기대하며 끝까지 말씀을 지켜야 합니다. 셋째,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요한은 두루마리 예언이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그 내용을 더해도 안 되고 제해버려서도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일 더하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이 더하는 자에게 임할 것이고 제하면 생명나무와 거룩한 도성에서 받을 몫을 없애버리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겠다고 말씀하셨고 이에 요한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화답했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는 아람어로 마라나타입니다. 마라나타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사용했던 기도문으로 재림을 소망하는 신앙 고백이었습니다. 우리도 심판주로 오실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도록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마라나타는 모든 믿는 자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우리의 삶에 온전히 완성됩니다. 우리는 어떤 고난에서도 예수님 오심을 믿고 말씀을 굳건히 지켜야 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은 우리 모두에게 가장 복되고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입니다. 아멘. 묵상 질문입니다. 천국을 생각하면 마음속에서 어떤 소망이 떠오릅니까? 주의 말씀을 따름으로 올해 받은 가장 큰 복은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이 오신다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삶의 적용하기입니다. 한 해 동안의 삶을 돌아보며 말씀으로 승리했던 경험을 나누어 봅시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중보의 기도 시간입니다. 담임 목사님을 위하여 성령으로 뜨겁고 말씀으로 새롭고 능력으로 충만하시도록 주일 예배 작년 1000명 출석과 교육부가 부흥하도록 특별히 김석천 권사님 손목 관절염 혹 제거 수술이 있는데 깨끗하게 치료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영 권사님 특별히 딸이 24일 출산을 앞두고 있는데 순산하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가정의 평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영빈 성도님 특별히 딸의 대학 합격을 감사드리고 또 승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또 사랑하는 아들 정우가 영육이 강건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김경현 청년 가족의 건강과 사업장이 번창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옥자 성도님 남편 소천후 천국 소망으로 믿음 가운데 살아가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조혜련 집사님 주님의 사랑 안에 소중한 삶을 값지게 살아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돌아오는 성탄절 예배 또 송구영신 예배 모든 예배가 은혜로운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175장 신랑 되신 예수께서 찬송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사랑해 주셔서 속회의 아버지와 마지막 예배를 또한 드릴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할 줄로 믿사오니 주의 말씀을 당하여 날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저 천국의 유업을 받을 수 있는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버지 주님 오실 그날에 아버지 앞에 상을 받으며 칭찬을 받으며 존귀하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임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 안에서 감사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도 저희가 지키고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저를 세상의 영혼을 지치 않고 주님만 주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에 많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세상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살아가지 않도록 주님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세상으로부터 아버지 많은 주소서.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성탄절 예배, 세례식, 송구영신 예배, 올해 남은 모든 예배들이 은혜 가운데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결단하며 나갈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오늘 다니엘 주간식 모든 예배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시간에서 주님 오신 날을 기념하는 아버지 예배입니다. 아버지 그러나 많은 주님들 한자리에 모여 주님 앞에 예배와 찬양과 영광 돌릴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평화를 수 있는 감사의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직까지 이루지 못한 소원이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슬픔도 근심도 다 사라지게 하신 우리의 주님 아버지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신 말미암아 주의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충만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싸우니 주님께 매일매일 감사하며 아버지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담임 목사님들 성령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힘있고 능력 있는 말씀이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부흥되며 방글라데시 모든 교회가 아름답게 건축되며 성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부흥사역을 기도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께서 모든 집회 가운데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은혜를 주셔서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한 아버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원하건대 우리 김석정 권사님 손목 관절이 깨끗이 낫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의 아버지 성령으로 건강하고 능력이 충만할 수 있도록 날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가운데 주여 충만을 내려 주시사 전하는 요한 기다리는 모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가 아버지 반대로 출석할 수 있는 부흥에 넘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예배하고 사랑하는 아버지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이미영 권사님 사랑한 딸이 이제 둘째 아이를 잘 출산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이영민 성도님 사랑한 자녀들 앞길을 인도해 주셔서 대학의 문을 활짝 열어주신 주님 마음껏 공부하며 꿈을 펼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김경현 청년 부모님의 건강을 위하여 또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사오니 들으시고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일을 경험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권사님 관절을 깨끗하게 치료되게 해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엘리 권사님 아버지 사랑하는 딸을 위하여 간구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충만하고 모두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영비성도 유창원 예배하기에 아버지 함께해 감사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그 지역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더욱더 건강하게 살지 아버지 덮어주시고 주의 사역이 더욱더 아버지 앞에 수 있게 도와주셔서 영이 강건하게 해주시고 정민 성도님 아버지 가족들과 사업장에서 함께 하시면서 주님 아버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드리는 목사님 아버지 삶 가운데 아버지 날마다 아버지 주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아버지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정옥정 선생님 함께 하신 말미암아 또 홀로 남겨두지 마시고 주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위로하시고 소망 가운데 큰 믿음 가운데 승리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혜련 집사님 늘 강건함을 주시옵시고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학 학생들 기억해 주셔서 모든 수험생들 좋은 대학에 들어가도록 도와주시고 또 직장인들에게 직장의 문을 허락해 주시옵시며 대문이 열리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앞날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도와주셔서 아픈 자들은 다 회복되어 돌아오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큰 은혜가 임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늘 주님을 고대하며 살았던 초대교회의 신앙과 같이 우리들도 예수님을 고대하며 살아가게 도와주셔서 주님 만날 때에 기쁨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합심하여 기도한 가운데 있습니다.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 원하옵건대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사 사랑이들의 아픈 몸을 치료해 주시고 상한 마음은 고쳐주시옵시며 젊은이들에게 큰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위하여 사업장을 위하여 기도할 때도 들으시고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께 형통의 은혜를 경험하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입니다. 새해를 잘 준비하며 맞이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지나간 모든 것 가운데서 허물과 죄악은 다 떨쳐버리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회가 부흥되게 도와주시고 수고애쓴 우리 지구장님들, 속장님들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귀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큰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Merry Christmas.